던져줍니다. 우리의 첨단 산업까지 해외로 진출함으로써 정작 우리 경제는 소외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한국에서 소재와 부품을 들여오던 과거와 달리 현지 조달하면서 중국의 수출이 늘면 우리 수출도 따라서 증가하는 효과를 이제 기대할 수 없습니다.
去年那 么中国经济的。
제조업만 놓고 봐서는 안 될 것 같고 서비스업도 좋을 것 같고 또 단순 서비스업만 돼서도 안 되고 제조와 서비스와 결합이 돼서는 어떤 새로운 그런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어 나가는 그런 노력들이 돼야지만은.
시안은 중국 시장 진출의 새로운 기회인 동시에 우리의 산업구조 고도화를 강요하는 도전이기도 합니다. 산시성 시안에서 SBS 우상욱입니다.
세계 최대 규모인 영동 인공빙벽장이 오늘 문을 열었습니다. 개장 첫날에 300명 넘는 등반객이 몰려서 100m 높이의 빙벽에서 짜릿한 모험을 즐겼습니다. CJB 홍우표 기자입니다.